경남도지사님과 경남 사천 출신 가수 박서진님 그리고 홍보대사 여러분, 내빈 여러분과 함께 무대로 입장했습니다. 여러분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좋습니다. 자, 이 뜨거운 열기를 이어서 이제 무대에 계신 우리 도지사님과 내빈 여러분들이 함께 경남 청년 인플루언서 페스티벌의 개막을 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잠시 후 하나, 둘, 셋을 함께 외치면 지금 들고 계신 로고를 스탠드 위에 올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지금은 로고를 잠시 들어주시고요. 하나, 둘, 셋을 외치면 앞쪽에 살포시 놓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준비가 됐습니다. 그러면 우리 모두 다 함께 숫자 구호 하나, 둘, 셋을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
하나, 둘,
셋! 꿈을 향해 도전하는 경남 청년들의 축제, 경남 청년 인플루언서 페스티벌 지금 시작합니다. 네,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화려한 막이 이제 시작이 됐습니다. 자, 우리 지사님과 홍보대사님들 무대 위에 그대로 잠시만 머물러 주시고요. 우리 다른 내빈분들께서는 자리로 이동해 주시겠습니다.